자, 첫 번째 증강입니다. 일단 피 맛없는 것들 다 돌려볼게요. 이게 제일 낫다. 이러면 약간 초반에 감시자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러면은 연승하면서 가자고. 아니 뭐 퐁당퐁당 하는 건 일상인데. 음, 렐?
고독한 전투
렐이 오 레벨에 나왔네?
달려
감시자 쪽으로 갈 생각이었는데 렐이 나오면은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래도 렐이 나왔으니까 쓰긴 써야 되겠지? 이러면은 약간 덱을 좀 바꿔보자.
아니겠네.
뭐야, 자연빵 세나 삼성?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아, 이러면 또 고민되는데. 감시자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구원받은 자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건지. 아, 이거 좀 고민되네. 자, 두 번째 증강. 폭발적인 성장. 이걸로 가자. 아, 고민이야 이거. 템이 근데 영 감시자 저거 세나 템이 아니긴 해. 삼성이 찍혔으니까 쓰긴 써야 되고. 애들이 갑작스레 왜 이렇게 세졌지? 세나 슛. 이거 reroll 이거 팔 렙까지만 좀 버틸 버틸 수 있나 이거? 잘하면 버틸 것 같은데. 일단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틴 다음에 되도록이면 팔 렙에서 reroll 치는 걸로 한번 해보자고. 세나 슛. 그렇지. 벨코즈? 아, 다시 구원받은 자 쪽으로. 아니야, 그냥 세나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단 구원받은 자는 일단 그래도 나왔으니까 쓰긴 써야지. 팔 렙 간 다음에 얘네들 다 팔고 감시자 루시안 찾고 잘 세팅 맞추면 될 것 같네요. 뭐 좋습니다. 예. 루시안을 저쪽에서 쓰고 있네. 세나 슛. 세나 삼성인데 그래도 어느 정도 비비겠지. 세나 슛. 세나 슛. 그치 그치. 잘하면 이기겠다. 세나 슛. 그렇지. 좋았다 좋았어. 일단 팔 렙 도착. 됐다. 이제 reroll 좀 치자고. 갈리오.
날개를 펴니 상쾌하군.
일단 필요 없는 애들 다 팔고. 나이스 루시안. 이러면은 이렇게 감시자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되겠다. 감시자 나왔다. 좋았어. 이러고 또 넣을 만한 거 포병대 하나 넣어줄까? 일단 용발 하나 만들어주고 무대 하나 만들어주고. 됐네. 그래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세나 슛. 설마 지겠어? 그치, 세나 슛. 그렇지. 음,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세나 슛. 이거 세나 슛. 그렇지.
지는 줄 알았네, 순간. 자, 마지막 증강. 첫 번째 돌려보고, 두 번째도 돌리고, 세 번째도 돌려볼게요. 황금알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근데 물론 자신은 없지만 이걸로 가야지. 나이스 루시안 이성. 하이머딩거 나이스. 하이머딩거 쓸만한데 이렇게. 어, 됐어 됐어. 아, 저격당했다. 그래도 뭐 감시자인데 설마. 아이고, 세나가 죽어버렸다. 아, 삼성 세나가 그닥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아 보니까. 어, 그래도 잘하면 잘하면 이기겠다. 이걸 이긴다고? 그냥 세나템 저 하이머딩거 주자. 하이머딩거가 일을 한 열 배는 더 잘하네. 아유, 이렇게? 생각보다 꽤 깔끔한데? 구렙까지만 가면 어떻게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가자. 하이머딩거 굿! 비록 하이머딩거가 죽었지만 우리에겐 아직 루시안이 남아있다고. 그렇지. 나이스 루시안. 나이스 복제기. 이러면은 야, 돈도 많고 지금. 아, 실수로 렙업 칠 뻔했네. 아닌가? 그냥 렙업을 칠까? 십 렙 가능할 것 같은데? 아, 너무 욕심인가 이거? 아니야, 사람은 응? 꿈을 크게 가져야지. 충분해 충분해. 이러면 요번에 한번 십 렙 가서 오코 삼성 한번 보겠습니다. 나이스. 세다 세. 헐, 세긴 세다. 자, 황금알 터졌고. 오, 재난지원금도 나이스. 이러면은 안정적으로 십 렙 도착. 대충 넣을 만한 거. 시너지가 좀 맞아야 되는데. 음, 아크샨.
알아서 보시죠.
감시자 한 마리만. 파이크. 나이스. 팔감시자. 아, 잠깐만. 템이 너무 많다. 일단 모렐로 얘 주고. 속임수의 거울은 이미 늦었네. 정소는 어 누구 주냐? 몰라, 얘한테 짬 처리하자. 한 바퀴 돌리고. 그렇지, 하이머딩거 슛. 아씨, 좋은데? 좋았어 좋았어. 이번에 되도록이면 사코 삼성 말고 오코 삼성을 보고 싶은데.
뭐 하나 넣어줄 만한 게 없나? 시너지 맞는 거? 비에고 있네, 비에고. 비에고 넣어주면 되겠다. 이러면은 정손하고 속임수의 거울, 대천사까지 비에고한테 주면 되겠다. 오, 루시안 삼성! 자, 루시안 삼성! 나이스! 자연빵! 자, 가자, 루시안 삼성! 루시안 슛! 뭐야, 루시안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루시안? 루시안 슛! 어? 루시안아! 어, 잠깐만, 지는 거 아니지? 어, 그렇지. 아, 루시안 삼성 좀 짜치는데, 이거? 하이머딩거보다 약해? 자, 아크샨, 얘 진짜 보여줘. 자, 아크샨 슛! 어, 딜을 넣고 있는 거지? 야! 야, 아크샨 삼성! 야, 적팀이 돼버리면 어떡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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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뭐야. 근데 이겼네? 뭐야. 야, 아크샨 삼성 왜 이렇게 쓰레기야? 이거 이 정도로 쓰레기일 줄 몰랐는데. 음, 이온 충격기. 이 용발? 비에고 꽤 잘 나오는데? 비에고? 이런 비에고 삼성까지 두 마리? 비에고 생각보다 잘 나와. 자, 가자, 루시안. 루시안 슛! 아니, 루시안 약간 근데 뭔가 스킬이 메가리가 없다. 맛이 없어, 맛이. 그래도 뭐 세면 됐지. 나이스, 비에고 이런 한 마리? 어차피 이대로 가면은 그냥 재미도 없고 다 팔고 하자 그냥. 비에고 한 마리만 나오면 됩니다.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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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나왔잖아. 비에고 삼성! 야, 이씨. 오 점 오 시즌 첫 오코 삼성! 비에고 삼성! 아, 비에고 보여줘! 어? 아, 찍긴 찍어서 기쁘긴 한데 약간 오코 삼성 치곤 좀 메가리가 없지 않나. 아, 난 되게 한 방에 쫙 죽여버리는 거 그런 거 원했는데. 아이, 뭐 그래도 삼성 찍은 게 어디야? 좋다, 좋아.